지금 그러면서도 가격대가 칠만 오천팔백 원으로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니까요.
네. 네.
너무 합리적이면서 또 이런 가격 저희 딘트에서 여러분 만나뵙기 쉽지 않잖아요.
음. 그렇죠. 딘트에서 칠만 원대의 원피스, 이렇게 완성도 높은 원피스를 정말 연말 모임에는 저희가 오늘 또 가격대가 전체적으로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한 두 벌 이상만 가지고 가셔도 연말 모임은 정말 걱정 없이 잘 보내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도 전체적으로 벨벳 터치감이 들어가 있어서요.
네. 음.
약간 더 반팔 하프 소재이지만 에프더블유 시즌에 조금 더 맞는 무드로 착용이 가능하시고 약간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들어있어서 톤이 다운되면서 숄더 라인의 퍼프를 한 번 더 드리웠어요.
음. 네. 음.
그래서 댓글에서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약간 인형옷 입은 것처럼 러블리한 무드도 있으면서 기장감 자체가 너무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게 백육십사 기장으로 롱한 기장감으로 나왔거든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전체적인 무드도 좀 우아해지는 무드도 살짝 가져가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이 제품은 미디 제품이, 미디, 미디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백육십 대이신 분들도 백칠십 대이신 분들도 정말 걱정 없이 들어오시기 좋은 싹, 딱 좋은 사이즈라는 말씀 드리는데, 아, 지금 실실이님께서 어깨 패드 있나요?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 요거 어깨 패드 가볍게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소매 부분이 살짝 이렇게 봉긋하게 핀턱 퍼프로 잡혀져 있잖아요. 그래서 퍼프가 딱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기 때문에 패드가 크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렇죠?
맞아요. 이게 어깨 숄더 라인에서 핀턱으로 한 번 더 떨어지면서 그냥 뚝 하고 떨어졌으면은 이 숄더 라인 핀턱이 살짝 튤립 같고 봉긋한 느낌이 사실 안 사는데 이 안쪽에 밑단 쪽에 살짝 더 이렇게 시접으로 한 번 더 접어줬어요.
음. 네. 음. 네. 요 포인트.
그래서 전체적인 라인이 약간 꽃 봉우리가 핀 것처럼 살짝 봉긋하면서도 여성스럽고 여리여리한 느낌의 숄더 라인을 연출을 해드립니다.
음. 네. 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은하님께서도 착장해 주셨다고 하니까요. 저희가 한번 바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나, 갑자기 또 사랑스러워지셨어요.
아니, 요거 <laughs> 네.
아까는 참은 며-, 막내 부잣집 며느리였는데, 어머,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그래서 요건 뒤에 끈에 아까 보셨는데 미우님 요거 리본이 또 포인트잖아요.
음, 네. 음.
맞아요.
어, 요거 리본의 소재도 같이 벨벳으로 맞춰져 있어서 뒷모습까지도 이렇게 벨벳의 따뜻한 무드, 겨울철의 무드 느껴보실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그쵸. 네. 음.
<laughs>
정말 저는 벨벳 소재 하면 겨울에 정말 꼭 입, 한 번쯤은 입게 되는 그런 소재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좀 촤르르하게 샤이닝한 그런 반짝임이 또 마음에 드는 원피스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지금 칠만 오천 원대예요.
네.
그래서 이것도 가격이 앞에 일자가 제가 빠진 줄 알았는데 오늘 가격이 너무 좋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거는요, 사실 벨벳이라는 소재가 굉장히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입고 월화수목금 돌려 입을 수 있는 소재는 아니고 조금 특별한 소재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조금 더 특별한 날에 어, 뭐 입지? 라는 고민이 들으셨을 때 요거 딱 골라주시면은 소재 자체에서 오는 이런 포인트가 있으면서 앞부분은 되게 그냥 깔끔하잖아요.
음.
근데 살짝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어, 실내에서 보셨을 때 뒷모습이 너무 사랑스럽기 때문에 리본 포인트가 되실 거고, 이 리본도 아이보리는 블랙 배색으로 들어갑니다.
음. 네.
블랙은 블랙 컬러 동일한 컬러로 들어가서 나는 조금 캄하게 차분하게 가고 싶다 하시면은 블랙에 블랙 블랙 동일한 컬러로 선택해 보셔도 되고, 이렇게 아이보리는 아이보리의 블랙 리본으로 컬러가 배색이라 조금 더 러블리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뮤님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끈은 풀리지
네.
음,
않겠죠라는 댓글을 올려주셨는데요. 벨벳 터, 벨벳 소재 터치상 이게 마찰감이 살짝 있기 때문에
네.
네.
풀릴 걱정은 안 하시고 예쁘게 착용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요게 따로 <clears throat> 안감이 없지만 비침 걱정까지는 따로 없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살짝 두께감이 있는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살짝 안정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만 아이보리는 너무 이제 스킨 톤과 다른 컬러로 좀 착용하시게 되면 살짝 그럴 때 이제 비칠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스킨 톤으로 컬러 맞추셔서 이제 속옷 입어주시면은 저희가 그냥 그렇게 입었거든요.
음.
어, 전혀 비침 없기 때문에 어, 속옷 컬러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은 되겠고요.
맞아요.
달링님, 리본을 조금 더 크게 묶어볼까요? <laughs> 그리고 뒤쪽에 지퍼 올리고 위, 위에서 리본을 묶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지퍼를 살짝 올리시고 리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 요즘에 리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
요즘 리본이 유행인가 봐요.
음, 맞아요. 요즘 좀 트렌드예요. 이런 포인트들이 리본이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좀 포인트가 딱 되잖아요.
음.
그래서 연말에도 딱 이런 리본 원피스 입어보시고 좀 특별한 모임이나 약속 있으실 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뒷라인에 살짝 브이넥으로 이렇게 깊게 파여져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리본이 조금 더 돋보이는 느낌 받아보실 수 있고 조금 더 크게 묶-, 묶은 모습도 같이
음.
네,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한번, 어, 뒷모습 제가 보여드릴게요.
조금 더 크게 묶어봤습니다.
리본 아까 가까이서 보셨나요?
아, 귀여워 정말.
어머, 너무 사랑스럽죠?
네.
어, 뒷모습이 너무 예쁜 원피스예요. 그래서 앞모습도 사실 충분히 예쁘지만 이렇게 막 움직이거나 이렇게 막 대화하다가 나 뭐 샴페인 하나 가져올게 하러 싹 걸어가는데 뒷모습이 리본이 너무 예쁜 거.
음. 음.
블랙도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네, 블랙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블랙은 컬러가 동일한 컬러라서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블랙은 또 블랙 블랙이라서 포인트가 분명히 있습니다만 조금 더 차분한 느낌. 그리고 리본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브이넥이 들어가면서 지퍼 여밈으로 착용하시는 원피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벨벳 터치가 너무 예쁘죠?
네. 음, 맞아요.
블랙에서 오는 터치감과 이 아이보리에서 오는 터치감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되게 고급스러워요.
어. 아이보리 고급스러워요.
음. 네.
블랙도 굉장히 고혹적입니다.
음.
우리 봄의 향기님께서 또 제 이름 뒤에 소녀라고.
아, 소녀, 소녀.
<laughs> 리본이 그런가 봐요.
그니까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어, 요, 요즘에 뭐 머리에도 막 리본 이렇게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는데 어머 나도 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건 아직 소녀인가 봐요, 제가.
네.
그래서 리본 오늘 포인트 좀 가져가 보실 분들 칠만 오천팔백 원이라는 라이브 특가로 이 근사한 겨울철의 소재, 겨울에 허락된 그 소재 벨벳 원피스 뒤쪽 포인트로 가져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세상에. 음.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어, 아까 패드 있냐고 또 질문 주셨었는데 저희가 가볍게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음. 맞아요. 이게 소매 라인이 되게 이렇게, 이렇게 봉긋하게 퍼프로 살려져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소매 라인 있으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 소매가 봉긋하게 되게 러블리하죠.
네. 음,
그리고, 어, 여기 살짝 살짝 이렇게 핀턱 셔링을 잘 잡아놔서 예쁘고요. 이거 자체로도 볼륨감이 있지만 패드가 여기까지 있어요. 여기 살짝, 여기 살짝 있어요. 근데 정말 얇아요. 그래서, 어, 없진 않아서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근데 딱 여기까지 각을 잡아주는 정도로 얇게 한 오 밀리미터 미만 정도의 두께감으로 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반팔이잖아요, 사실 보면은.
네.
근데
음.
맞아요.
소재가 벨벳이니까 이게 참 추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죠? 그래서 왜 우리가 <clears throat> 실내 이제, 어, 도착해서 이제 코트 벗고 실내에서 이렇게 활동하시기 딱 좋은 이너 원피스거든요.
음.
그래서 코트와 함께, 어, 이렇게 착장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아하님 어차피 또 질문을 주셨었군요.
네.
저희가 하나씩 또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그래서 준비를 또 했습니다.
음.
제가 코트 아우터로 살짝 걸쳤을 때의 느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눈여겨보던 코트예요, 이게. 그래서 블랙 컬러, 핑크 컬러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아예 그냥 코트를 입어봅니다.
음.
요 코트에 좀 두께감 있는 울 코트거든요. 그리고 같이 또 쇼핑도 가능하신데
음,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입고 원래 겨울철 이제 출발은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맞아요.
그리고 도착해서, 도착해서 이렇게 딱 풀러서 보여주실 수가 있는 건데 안쪽에 뭐 부해 보이거나 하지 않죠?
네.
어, 이렇게 슬림하게 허리끈 같은 거 같이 이렇게 해보시면 되고, 같이 지금 보여드리는 코트는 이공오칠 번의 A라인 롱코트 이십팔만 원대로 구매 가능하시고 바로 밑에 같이 열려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음.
네, 컬러는 또 이렇게 핑크랑 블랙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음.
워낙 클래식한 블랙 컬러도 예쁘지만 나는
네.
네.
겨울 시즌에 좀 컬러감 있고 좀 더 러블리한 컬러 톤을 원하신다면요.
헉, 맞아.
이 핑크 코트 컬러감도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미우님이 지난주부터 저랑 취향이 비슷하셨던 것 같아요.
음.
저도 <laughs> 이거 입어보고 분명히 블랙 예쁘다 했거든요.
<laughs>
근데 입어봤는데 핑크가 너무 예쁜 거예요.
네네.
그래서 코트에 항상 우리가 왜 블랙, 네이비, 그레이가 뭔가 정석이었다면 나 이번에는 핑크 해야지, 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요. 음. 그쵸. 음.
미우님 이거 너무 예쁩니다. 들어오시면 좋겠어요.
네, 지금 딱 이런 원피스
음.
음,
컬러감이랑 이런 라인의 코트를 입으면 연말 시즌에 약간 캐롤을 들으면서 약간 소복소복 내는 눈 맞는 거리를 약간 걸어야 될 것 같은 이런
음, 맞아. 이렇게.
아, 맞아요.
느낌이에요.
그죠?
크리스마스 날 정말 hot place에 가면 전부 다 블랙 코트 입고 있어요.
맞아요.
그런데 우리는 딘트의 이 러블리한 핑크 코트를 입고 딱 가운데를 걸어가는 거예요.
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코, 응, 코트 안에도 너무 예쁘고 진짜 코트 벗어서 이렇게 또 실내복으로도 완벽하잖아요.
그리고 핑크 공, 어, 맞아요. 네. 음.
실내에서 이제 활동하시기에도 어, <clears throat> 반팔 버전으로 하프 슬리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시원하고 개방감 있으면서도 소재가 벨벳이기 때문에 따뜻한 무드 같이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예뻐요. 네. 음.
네, 확실히 데이트룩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시고 코트가 핑크니까 무드 자체도 조금 더
<laughs> 아, 네.
네.
러블리하고 영한 무드 살짝 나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컬러만으로도 일단 데이트룩 완성이죠.
그리고 핑크 공주님들이 진짜 좋아하실 만한 컬러예요.
맞아요.
어디서 찾기 힘든 살짝 로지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의 그런 핑크 컬러라고 해야 될까요? 네.
어, 네. 그리고 사이즈 용용님 질문 주셨는데 미디움 입으시는 분들까지도 사실 들어올 수 있는 라인이긴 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이게 one size지만 살, 살짝 스판덱스 소재가 한 십 퍼센트 들어가 있어요.
네.
우리가 이 소재가 한 사 퍼센트 이상만 들어가면은 스트레치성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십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들어오실 수는 있는데 살짝 아마 조금 어, 이렇게 몸에 달라붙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체크하셔야 되는 거는 요거는 허리 라인, 요 허리 라인이 살짝 슬림하게 잡혀져 있기 때문에 허리 부분 단면만 한번 체크해 보시고 내 거 둘레 한번 딱 비교해 보셔가지고 어, 괜찮다 싶으시면 들어오셔.
음.
그것보다 조금 더 우리가 여유가 있으니까 살짝 스트레치성이 있으니까 어, 원래는 미디움까지 들어오실 수 있게끔 어, 살짝 이런 스트레치성이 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전체적으로 보여드린
음.
네.
라인이 웨이스트 라인만 한번 잡아주고
음.
맞아요.
밑에 플레어 라인을 전부 다 가려줬어요, 하이 라인을.
음.
음.
그래서 저는 약간 H라인 스커트를 입으면은 좀 나는 바스트 라인은 괜찮은데 약간 하레, 하, 하이, 바,
응.
네.
바디 뭐냐, 다리 라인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요,
음, 네. 네.
아.
이런 A라인 원피스 입으면 하체는 커버되고 상체는 또 예쁘게 잡아주니까 이런 전체적인 바디 실루엣을 예쁘게 만들어드립니다.
찰떡이죠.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저녁 모임 때 정말 밥을 조금만 먹을 필요가 없어요. 정말 넉넉하게 드시고 정말 행복하게 즐겨보세요.
음. 아니, 오늘은 진짜 딱 하체 고민이신 분들에게 너무나도 기분 좋은 쇼핑의 시간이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벌 모두 이런 좀, 어, 체형 커버되는 원피스 네 벌을 준비했고 겨울철 연말의 무드까지 가지고 있는 이런 좀 포인트가 있는 제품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늘 이 두 번째 착장 이만 원, 아, 칠만 원대.
음. 어, 진짜 너무 예뻐. 네.
그래서 십만 원 미만의 칠만 원대 제품입니다.
<laughs> 네.
그런데도 우리 치세님이 남겨주신 댓글처럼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음.
벨벳 소재감에서 오는 고급스러움 같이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 예쁜 세 번째 착장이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착장은 코넬 벨벳 퍼프 백 리본 미디 원피스, 번호로는 사팔일이 번의 제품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리본 포인트가 있는 라인이라서 연말 무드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아이보리와 블랙 두 가지 컬러, one size이지만 어, 약간 신축성이 있어서 육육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라이브 중에서만 칠만 구천 원대가 아닌 칠만 오천 원대로 쇼핑하시면서 이어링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아이보리 컬러 one size 착용했습니다. 평소 오오 입고요. 이십칠 정도 되고, 어, 키는 백육십구 센티미터예요. 피팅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기장도 이제 백이십일 센티미터로 아까 첫 번째 착장보다는 살짝 길어진 라인, 그래서 딱 정말 내 몸에서 가장 얇은 발목만 보이기 때문에 너무 예쁘실 것 같고요. 어, 요 미디 기장의 플레어도 막 너무 풍성하지 않고 딱 예쁘죠? 그러니까 딱 뭔가 절제된 미가 느껴집니다. 좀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면 넥라인은 이렇게 깔끔한 라운드 넥라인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소매 라인에 요 사랑스러운 퍼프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한번 딱 핀턱 치듯이 잡아놔서 위아래로 볼륨이 느껴지면서 이렇게 딱 어, 여성스럽게 들어가 있고, 패드 있습니다만 오 밀리미터 이하의 정말 얇은 패드로 그냥 어깨 라인 딱 잡아주는 정도로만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허리 라인이 여기 시접이 한번 들어가 있죠. 허리 라인 잡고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벨벳에서 오는 이런 터치감, 어, 고급스러움, 반팔이지만 추 않는 겨울의 소재 벨벳 텍스처 한번 보시고요. 요거는 백라인이 또 포인트라서 요거 한번 다시 보여드립니다. 뒤쪽에 리본마저도 이렇게 벨벳으로 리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큰 리본, 작은 리본 각자 연출해 보시면 되고, 착용하시는 방법은 지퍼 여밈으로 착용하셔서 백라인에 좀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미우님 사은품 바로 보여드립니다. 요거예요. 제가 착용하고 있고 보이세요? 어. 작은 진주 이어링이에요. 그래서 정면에 봤었을 땐 딱 진주만 보이실 수 있는데 옆모습으로 이렇게 보면은 그 다이아몬드 프롱 세팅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진주가 동그랗게 있으면은 이렇게 네발 프롱이 쏙 이렇게 감싸고 있는 라인이라 조금 더 섬세하고 고급스럽거든요. 제가 최대한 가까이, 최대한 가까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되게 작은 사이즈인데 좀 확실한 포인트가 됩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라인들과 너무 예쁘고요. 빈세로님 들어오셨네요. 청순하고 너무 예쁘다고. 요거 입고 우리 어디 갈까요? <clears throat> 요거는 딱 실내복으로 좋아요. 코트 딱 벗으셔가지고 이제 실내에서 뭔가 와인도 한잔하고 샴페인도 한잔하고 하시기 딱 좋은 벨벳의 텍스처입니다.